제이십육 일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여서 예배하고 시간을 만들어 성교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기대되고 기쁩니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모이고 세워지고 흩어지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 모이고 친교하며 예배하는 모습이 교회 안에서 매우 약해졌습니다. 모이지 못하니 교육과 양육을 통해 성도들을 세우는 것도 힘들어졌고 세워진 성도들이 세상으로 흩어져 전도하고 봉사하는 사역 또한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교회는 존립 자체를 걱정한다는 이야기도 들리곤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를 권면하여 더욱 함께 모이기를 힘쓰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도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는 다시 모이기를 힘씁시다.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성령의 권능으로 물리치고 모이기를 힘쓰는 습관을 회복합시다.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교제하고 예배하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전하고 준비합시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며 세상을 향해 복음의 빛을 흘려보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더 든든한 교회를 세우도록 모이게 힘쓰고 건강하게 흩어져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